아마존 내 익명의 한 소식통은 런던 비즈니스 신문인 시티 AM의 이 전자상거래 대기업이 2021년 말까지 비트코인 지불을 받아들일 계획이라고 말해 암호거래의 주류 수용의 발판을 마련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익명의 소식통은 이는 앞으로 어느 시점에 암호화폐 결제 솔루션을 설정하려는 움직임만 거치는 것이 아니라 아마존이 어떻게 작동할지에 대한 미래 메커니즘의 전면적이고 논의가 잘 되어 있으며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비트코인이 아마존의 암호화폐 비전의 첫걸음이지만 회사의 임원들은 미래에 다른 확립된 암호화폐를 추가하기를 열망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 같은 지시안은 맨 위에서 나오고 있다면서 제프 베조스를 언급하면서 그녀는 덧붙였다. 아마존은 비트코인 결제를 받아들이는 것 외에도 2022년 초 자체 암호화폐의 창설을 모색하고 있다고 말했다. 아마존의 암호화폐 시장 진입에 대한 추측은 지난주 회사 인사팀의 디지털 통화와 블록체인 전문가 모집이라는 새로운 게시물이 등장한 이후 며칠째 격화되고 있다. 모집에 대한 설명에 따르면 새로운 인력 모집은 아마존의 디지털 통화 전략과 제품 로드맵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 직책은 블록체인, 분산 원장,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암호에 대한 강력한 도메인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한다. 아마존에서 암호화에 초점을 맞춘 첫 번째 게시물은 아니다. 이 전자상거래 대기업은 2월에도 새로운 디지털 및 신흥결제 플랫폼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술적 전문가를 모집했었다. 한편 4일 연속 비트코인 가격이 50일 지수 이동평균인 35,115달러를 저항으로 시험하는 데 근접했다. 2020년 비트코인의 강세 편향을 지지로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이 파도는 2021년 5월 매각대 저항 수준이 되었다. 그렇게 되면서 이 저항 수준은 암호화폐가 거꾸로 반등하는 움직임을 여러 번 확장하는 것을 막았다. 예를 들어 5월 중순 56,900달러에서 3만 달러로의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황소들은 딥을 사게 되었다. 그 결과 암호화폐는 4만 달러를 돌파했지만 50일간의 EMA 근처에서 그것의 강세 모멘텀이 지치는 것을 발견했다. 시나리오는 5월의 회복 시도 후 여러 번 반복되었다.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인 렉트 캐피털은 현재 진행 중인 비트코인 가격 조치의 잠재적 결과를 결정하기 위해 2020년 프랙탈로 눈을 돌렸다. 이 트레이더는 비트코인 가격이 BTC-USD 쌍에서 1만 달러를 수줍게 거래하던 지난해 10월에 50일간의 EMA를 저항으로 시험했다고 지적했다. 그러나 파도를 뒤집은 후 BTC-USD는 결국 6만 5천 달러에 가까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그는 BTC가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 행동과 거의 동일한 프랙탈을 형성했을 때였다고 지적하면서 비트코인이 9개월 후에 동일한 저항 수준을 테스트할 때 프랙탈이 반복될 수 있음을 암시했다. 비트코인은 장밋빛 한 줄을 그린 후 50일 EMA를 되찾으려고 시도하고 있다. 대부분의 상승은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 트위터의 CEO 잭 도시, 아크 인베스트의 설립자 캐시 우드 등 월스트리트의 3대 거물들을 특징으로 하는 비워드 컨퍼런스 이후 나온 것이다. 임원들은 교대로 비트코인 기술에 대해 호의적으로 말하고 미래에 대한 생각을 공유했다. 암호화폐에 대한 언급으로 시장을 움직이는 악명이 높은 머스크는 자신의 민간 로켓 회사인 스페이스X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또한 테슬라가 블록체인을 가동하기 위해 채굴자들이 더 많은 재생 에너지원으로 전환하면 비트코인 결제 옵션을 재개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비트코인은 또한 미국 달러 지수가 급등하고 월스트리트가 상승하면서 리스크가 높아진 흐름을 이용했던 것으로 보인다. 다음 주에는 세간의 이목을 끄는 데이터와 정책 진술 발표로 바쁜 것 같다. 화요일에 미국 컨퍼런스 보드는 7월에 소비자 신뢰지수를 발표할 것이다. 또한 미시간 대학의 예비 소비자 감정지수 보고서는 소비자 감정의 부정적인 변화를 보여준다. 이 보고서는 또한 인플레이션의 급격한 상승에 대한 우려를 확인해준다. 최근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투자자들 사이에서 달러화의 매력이 높아졌다. 이것은 암호화폐의 인기 있는 안전한 자금 보유처로서의 매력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중간 강세 전망을 약화시켰다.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수요일 금리 결정을 발표하고 통화정책 성명서를 발표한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은 이달 초 의회 증언에서 한 달에 1,200억 달러의 채권 매입 프로그램을 점차 축소하는 것은 아직 멀었다고 밝혔다. 그는 연준의 자산 매입을 축소하기로 한 결정은 노동시장의 상당한 개선을 볼 때에만 나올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미국 중앙은행 관계자들은 올해 말까지 테이퍼링을 시작할 수 있는지에 대해 논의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구체적으로 6월 연준 정책의 매파적 변화는 비트코인 가격을 낮추고 달러화를 인상하는 데 부분적으로 책임이 있었다. 따라서 비트코인 황소들은 FOMC 회의의 잠재적 결과에 대해 신중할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만약 연준이 코비드-19에 빠르게 확산되는 델타 변종에 의해 증가하는 경제적 불확실성을 고려할 때 그것은 달러의 매력을 저해할 수 있고 다시 비트코인의 어느 정도 상승세를 제공할 수 있다. 미국 경제분석국은 목요일 2분기 국내 총생산 성장률 전망치를 발표한다. 경제학자들은 6.4%에서 전년 동기 대비 7.9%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미국 경제문서에는 금요일에 인플레이션을 측정하기 위해 연준이 선호하는 지표인 개인 소비 지출이 포함될 것이다. 그것은 6월에 3.4%에서 7월에 3.7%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